12월 29일 김블루님이 주최한 솔로대첩, 남자 31명, 여자 33명으로 랜덤으로 커플들이 정해진다.
자기야, 나만 믿어.
총 1600만원의 상금과 여러 이벤트 상금까지 신맵 론도에서 4번의 게임을 하고 마지막 4라운드는 주먹과 스턴 건만 사용이 가능하다. 과연 앨리스는 어떤 분들과 어떤 게임을 하게 될까?
이러고 있다가 이제 아마 보급이 오잖아.
응.
그럼 우린 그 방면으로 날아가 보자.
응. 알겠어.
야, 저기 민들레 있다. 보여? 150 방면?
어, 있어. 오른쪽에 보인다. 근데 혼자 아니야?
<laughs> 야, 우리 같은 생각한 사람 있어.
혼자 아니야? 야, 둘이다. 야, 저기도 둘이다. <laughs> 씨.
어떡해.
저기도 둘이다. 아, 방금 중.
온다. 들리지?
어디?
비행기 보이지?
어, 어디?
보이지? 다나야 보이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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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35방면 다나야 이거 위쪽에 떨어지면 우리 무조건 먹자 이거.
어디? 35방향?
제발 제발 와주세요. 다나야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다나야. 제발 떨어져 주세요.
도는 중, 도는 중, 도는 중, 제발, 제발 비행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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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비행기, 제발, 제발 저까지 가지 말고 여기 떨어져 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지금 떨어뜨려 주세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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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갔으면 안 돼요. 제발요. 제발요. 안 돼.
어, 떨어졌다.
떨어졌어. 다나야 이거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다나야 이리 와.
어, 가는 중.
다나야 우리 이거 성공할 것 같아.
야, 이거 컨트롤 계속 눌러야 돼?
아 눌러 눌러. 다나야 봐봐. 이거 여기 떨어질 거거든.
어, 어.
내가 가서 초원자로 먹고 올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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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일단 내가 가까운 것 같긴 해. 저쪽 건너편에 있는 사람들보다. 야, 저 사람도 돌산 간다.
울산 갔어?
어.
됐어. 그거면 돼. 다나야 보급에 바로 터치하자. 달리자. 나 총원자로 먹었거든. 오면은 누구 죽여버리려고. 내려와. 10부터 눌러 이제. 다나야 눌러.
잠깐만.
어? 온다 온다 온다. 다나야 온다.
잠깐만, 터치해야 돼. 빨리! 빨리 터치해야 돼!
죽었어? 보급 먹었어?
나 죽었어. 아니야, 터치 못했어. 죽었어. 총을 쐈어, 저 사람들이.
아, 이번에 많이 올라갈 것 같아, 연호.
이번에요?
어, 그래, 걸릴 것 같아, 뭔가, 자기장.
아하, 일단 뭐 가보는 거죠 뭐.
응, 자기장 걸리면은 내려가고, 안 걸리면은 안 내려가고.
네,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씨, 나 내년에도 솔로일 것 같은데. 여유의 가족인 거 보면. 그냥 제발 빠져라. 한 번만 도와주세요. 진짜 제발. 본판 보급 실패했으니까 진짜 제발요.
근데 우리 쪽 내린 사람 없음. 낙하산 없음.
근데 걸리면 낙하산이 있을 거야. 자기장 걸리면.
걸리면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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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버티자, 연호! 연호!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연호!
아, 나도 올라왔어. 나도 올라왔어.
있나, 있나, 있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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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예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나 여기 늦게 늦게 올라왔는데 여기 아무도 없었어. <laughs> 아무도 없었어.
버티자!
<laughs> 어디서 이러고 있어 있어.
버티자!
아, 이거 유튜브 각을 이렇게.
그쵸. 네. 혜안져스라고 불리는 가족이에요.
조심해야 돼. 저거 한번 보자. 비행기 보급 어디 떨어지는지. 우리 혹시라도 운 좋으면 터치할 수도 있으니까.
저 보급을 먹어야 되는 거잖아 지금.
저거 일단 위치 체크만 해놓자.
꽤 멀리 가는데?
이거는 못 먹겠는데?
꽤 멀리 간다.
응.
저거 비행기가 딱 위치가 저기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우리 못 먹겠는데?
근데 이미 누가 먹었나 봐. 어?
그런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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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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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아까 그 사람, 아까 그 사람이야. 아까 그 사람이야. 그 사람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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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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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얘기해줘. 얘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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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갔어, 갔어, 갔어.
와, 나 피 없다.
어.
아, 근데 나 피가 지금 반칸 이하라. 일단 한 명, 한 명만 살아남아도 그냥 같은 팀 만든 거니까.
연호, 이거 자기장 잠길 때 그냥 먼저 내려갈래? 그래서 2번 핑 파밍하고 있을래?
내가 먼저? 2번 쪽? 아, 오케이, 그렇게 할까?
나 버티다 그냥 내려갈게. 연호 내려가.
나? 내려간다.
내려가. 죽지 말고 조심해서 내려가.
어, 근데
이거 나 버티다 가야 돼가지고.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제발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피가 없다. 아까 맞은 것 때문에.
응. 그냥 쭉 달려버려.
될지 모르겠다.
아, 온다. 비상호출 온다.
온다고?
하나 온다.
아, 나 죽어, 근데 나는. 피가 없어. 피가 너무 빨리 달아.
안 돼. 비상호출 한 팀 온다.
한테 온다? 아, 까비, 까비.
제발 그냥 들어가 주세요. 자기장 멀잖아요. 그죠?
떨어졌어요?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제발 내려가 주세요. 제발요. 실패해 주세요.
<laughs>
제발요.
화이팅! 엘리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왔어, 왔어. 아?
왔어, 왔어? 아, <laughs> 바로 컷 당했네.
내가 자기 첫 남자 맞지 지금?
자기야. 우리 내일 결혼하잖아.
내일 결혼이야? 아, 맞지.
알고 있지? <laughs>
우리 애는 몇 명 낳을까?
뭐, 우리는 뭐 축구단 정도는 설립해야 되지 않겠어?
축구단 11명? 그러면 벤치 선수까지 한 13명 낳자 그러면은.
그래, 그래, 그래.
음.
더 받아, 더 받아, 더 해, 더 해. 나,
아, 더 받아, 더 받아. 어. 자기야, 나 무서워.
자기야, 나만 믿어.
지켜줄 거지?
내가 지켜줄게. 손만 잡고 잘게.
그건 싫은데. <laughs>
<laughs> 비행기 동선이 아까 이렇게 하나 있었단 말이지, 그치?
음.
그럼 여기서 내린 애들이 이렇게 올 수도 있는데?
아, 그렇네.
그러면 이렇게 오다 보면 우리 위에 무조건 내릴 거란 말이야, 그치?
음.
자기 안 되겠다. 우리 이거 짤집 내려가지고, 파밍을 하고 비상호출을 찾아서 여기 올라가자.
파밍부터 할까?
어때?
좋아, 자기야.
응, 해보자, 해보자, 자기야. 아래 한번 털어볼까?
어, 자기야 뭐야?
자기야.
왜?
나 죽었어.
하나 맞은 거야, 자기야?
도망가, 자기야. 자기야, 도망가. 저기서 쏜다. 자기야.
어, 저 아래 있네. 자기야, 나 무서워.
자기야.
자기야, 지켜준다며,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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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조용해.
이 앞집으로 들어가 버려.
조용해, 조용해. 자기야, 이게 맞아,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우리 컨셉은 자기가 나의 아바타였으면 좋겠어.
어, 좋아, 좋아. 내가 잘해볼게.
근데 어떻게 여기서 대가리가 바로 깨지지, 나?
어이, 저분들도 놀라지 않았을까?
그러게? 자기야, 근데 여기서 가장 가까운 짤집은 1번인데. 그치?
1번? 아, 근데 그쪽으로 하면 무서울 것 같은데?
그래, 그럼 여기로 가볼까? 1번?
2번 어때, 2번?
2번? 그래, 2번 가보자.
어, 자동차도 있다.
그래?
어.
자기가 나보다 나은 것 같아.
아, 자기야, 나 드디어 차 뽑았는데 이제 자기가 없네.
자기야, 나 하늘에서 <laughs> 열심히 응원할게. 고마워.
자동차를 뽑았는데 왜 타지를 못하니? 그렇게 좋아하는 초록색으로 랩핑도 해왔는데.
그러니까.
비행기.
아, 저 보급 비행기인데 내가 죽어서 못 먹겠다.
아, 자기야, 자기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그러면은 1등을 하자.
어? 할 수 있어.
어, 왜? 왜 못 믿어, 왜 자기야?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어? 사랑의 힘이 불가능한 게 없다며.
나 믿어.
믿지, 믿지?
그거 자기가 첫날 했던 말이잖아.
그지, 그지. 아, 첫날?
고백하면서.
아, 그지, 그지. 어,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누구랑 헷갈린 거야, 자기야?
자기야, 자기 누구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한 거야 도대체? 그건 분명히 난데?
자기야, 누구랑 헷갈린 거야?
그건 분명히 나야.
아, 뭔 소리야. 이거 지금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 같은데?
아니야, 왜 그래 또. 자기가 꽃반지 만들어서 손가락에 껴주면서 얘기했잖아.
꽃반지?
어.
나 옥반지 껴줬는데?
아, 옥반지였다, 옥반지.
<laughs> 아, 옥반지 맞지, 자기야?
꽃이 달린 옥.
어.
그 나 나 저기 옥 저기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손가락 그때 잘랐잖아.
어, 이상하다. 오, 알레르기. 아, 그치, 그치.
어.
그래, 그 봉합수술하느라 꽤 오래 걸렸잖아.
그니까 말해 뭐해. 가보자, 가보자. 최대한 들어가보자, 우리. 정박사 해버리면 너무 속상하니까.
그러면 자기야, 우리 계획은 앞으로 끝까지 숨어 있다가 마지막에 세 팀 남았을 때 두 명이 싸우고 피가 없을 때 막타를 치고 도망가는 거야.
응. 응. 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계획이야.
자기는 다 계획이 있구나.
어, 그럼, 그럼. 잘만 숨어 있으면 되는 계획.
좋아. 좋아, 좋아.
음.
멈춰야 돼. 멈춰서 구성.
뭐야?
이제 들어가야 돼. 4페이지 엄청 아파.
빨리, 빨리 갈게.
응?
어, 자기야 너무 아픈데?
이거 멈추지 말고 그냥 shift 누르고 쭉 달려볼래?
아, 10분 누르면 차가 빨라져?
여태까지 안 눌렀어?
어. <laughs> 될까, 될까?
멈추지 말고 꾹 눌러봐. 저 앞이야. 조금만 더. 안 돼, 자기야.
제발! 제발!
자기야.
제발!
여기는 다른 미션은 이제 안 되는 거지.
안 돼.
오케이. 여기서 우리 진짜 top 3 한번 들어보자. 근데 이거 미션 있네. 중계진이 뽑은 베스트 커플 세 팀에게 30만 원 추가 지급이래.
헉! 베스트 커플?
어.
안 되겠다.
우리 약간 좀 달달하게 가볼래?
씨가 들어봐, 자기야.
어? 응.
아니, 그렇게 말하라고, 이 자식아. <laughs>
아, 그렇게 하라고? <laughs> 아, 오케이.
나 누구야?
자기잖아.
어떤 자기?
우리 귀여운 <laughs> 못하겠어.
자기야, 안 할 거야?
어?
30만 원 안 받을 거야?
자기야, 나 갑자기 자기가 여자로 보여. 어디로 갈까? 핑 찍어줘.
우리, 여기 둘 중 하나야. 어디 갈래?
여기?
오케이. 아니, 자기야, 내 옆에 사람 날아다녀. 헉!
여기 엄청 많을 거야.
그니까 어쩔 수 없는데? 자기야, 여기로 와. 1번 쪽으로.
1번? 가고 있어. 나갈까? 여기 파밍할 거 가자.
구상 찾으러 가자, 우리 스턴건이랑.
그래. 이쪽 마을을 좀 돌아볼 거야?
응, 돌아보자. 마을 안에서, 야, 자기야, 가야 돼. 가야 돼.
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풀도핑해, 풀도핑해. 자기야, 그냥 존나 달려야 돼, 우리 1번까지. 아, 테이저건이 진짜 필수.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이거 봐봐.
좋아!
가자.
좋아! 자기야, 잠깐만.
왜?
아, 자기야, 이거 봐.
뭐, 어디? 어?
어머, 누가 꽂히게.
<laughs> 뭐야. 뭐야, 씨익이 나갔는데요, 여러분?
<laughs> 아, 근데 이거 원래 반대로 되는 거 아니야?
씨익이 안 보이는데? 어디 갔어? 씨익아.
어.
누가 고치게.
자, 앨리스.
어.
어디 갔지? 어머.
<laughs> 어.
찾았네. <laughs>
<laughs> 가자. <laughs> 와, in circle 쳤다.
나도
구상 몇 갠데?
부상 19개.
나 20개야.
옆에 두 팀 있다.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여기 스턴 건 쏜다 봐.
가자, 가자, 가자. 저거 맞으면 돼.
오케이.
쟤네 우리 잡으러 온다. 쟤네 총 들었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총 들었어, 쟤네. 여기 있다, 1번. 와, 진짜 개무서웠다. 죽이려고 총 든 거 봐.
지금부터 안 싸우고 최대한 뛰어다니면서 존버하는 게 정답인 것 같은데? 저기 싸운다.
저 싸운다, 저 싸운다. 아, 무서워.
와, 근데 진짜 이 원에 지금 37명?
아, 저기 싸운다, 저기 싸운다.
어부지리 하러 갈까?
쟤네 피 없을 것 같은데, 그치?
갈까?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안 돼! 제발 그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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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치했어, 내가. 내가 납치했어! 에! 님 여자친구 나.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마오이.
안녕히 가세요.
네.
됐다.
삼토끼다, 삼토끼.
아이고, 잔인하신 분들이네.
먹었어?
먹었어. 진짜, 쫌자야. 나 너무 무서워.
와, 나 이거 좀 무서운데 나도?
예, 잠깐만.
잠깐만. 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이, 참. 일로 와서.
앨리스 오른쪽 봐줘.
야, 아, 하지 마, 이러지 마, 일로 와. 할 수 있어.
너무 무서워.
할 수 있어.
나 너무 무서워.
일로 와봐, 솔로 아이, 싸우면 안 좋아, 여러분들.
할 수 있어, 앨리스 나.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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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에이, 야, 쏠 수 있어.
존나 무서워.
쏠 수 있어. 이게 뭐.
못 먹었다. 씨가 보여줘.
다 움직여 씨발.
씨가 보여줘. 씨가 보여줘. 권총 쏴버려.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씨가 점프.
와!
안 돼.
안 돼! 2등인가? 3등?
3등.
야, 했다.
와, 손이 덜덜 떨려.
나도.
잠깐만, 우리 3등도 뭐 있어?
아, 3등도 뭐 있지 않나? 없나? 중계방 살짝 봐볼까?
지금 봐도 돼. 나중에 또 만나, 씨가.
아, 고생했어, 앨리스.
재밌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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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와, 선생님들 저 드디어 대회에서 상금을 받아봤습니다. 아, 아까까지만 해도 맨날 광탈인데 어떻게 게임해 이러면서 우울했는데 마지막에 씨기가 해줬네. 고맙고 미안하구만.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